아, 나 왜 여포가 잘 나온지 알겠다. 초선이라서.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모바일 게임 메이트 윤서입니다. 오늘은 빠른 템포의 신작 삼국지 게임 질풍삼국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일반적인 삼국지 게임 하기 어려우셨죠? 질풍삼국은 주로 빠른 템포의 국가전을 특징으로 합니다. 행군 가속 카드를 활용하면 순식간에 전세를 바꿀 수 있습니다. 유저분들은 전투의 통쾌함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질풍삼국은 가로, 세로 화면을 자유롭게 전환하는 기능을 제공해서 더 편리하게 게임하실 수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플레이할 수 있죠. 예를 들면 라면을 먹으면서 한판 해볼까요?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질풍삼국 지금 다운로드! 자, 선생님들 질풍삼국 속으로 들어왔습니다. 이게 제 성이고요. 아직 쪼렙입니다. 이거 월드 맵입니다. 월드 맵도 진짜 보면 와, 월드 맵 보이십니까? 이 필드 속에서 전쟁을 하려면 행공 가속 카드 꼭 필요합니다. 전세 역전을 위해. 그러려면 전쟁 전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뭡니까? 전쟁 전에 가장 중요한 거. 보급이요? 전쟁 전에 보급이 왜 중요합니까, 선생님? 무조건 영웅이죠. 땡이요, 땡. 영웅. 보급이 왜 중요합니까? 그냥 관우 하나 보내면 이 소리 식기 전에 바로 돌아오는 관우 보내면 바로 보급 없이 그냥 보급 쓰라자 너무하다고요? 아, 선생님 연비 짱입니다. 관우 연비로면 바로 그냥 수리 식기 전에 바로 돌아오죠. 그러므로 제일 중요한 거는 전쟁에 제일 중요한 건 뭐다? 영웅. 그래서 질풍삼국 1tier 관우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여포 1tier라고 합니다. 여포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초선 뽑으면 숙명이 걸려져 있습니다. 협공 스킬을 쓰면 더 강하게 쓸 수 있죠. 그래서 조합이 봤을 때 여포 관우 지금 숙명되어 있죠. 그리고 초선까지 넣으면 더 강하게 쓸 수 있는 거죠. 이 정도 빌드를 했고요. 질풍삼국 지금 다운로드! 요걸로 갑니다. 안방장으로 가면 되겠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이야! 날려주세요, 편집자님. <laughs> 당황스럽네요. 아니야. 그럴 수 있지. 가자! 지금이야! 오! 전설 각하! 오케이. 전설 여포! 오! 전설 여포! 제 마음속 1tier 아닙니다. 오늘 관우 초선 여포. 지금이야! 장료? 아니, 전설 이렇게 잘 나온다고? 보자. 화걸려? 전설 여포. 아니, 장마다 계속 나오는데요? 전설 장료? 또 전설 관우! 대박 사건. 서버 1위 바로 가겠습니다. 서버 한 명 중 서버 1위라뇨. 오!
투전설 봤지? 투전설 봤지? 거기에 장비 지금 서비스로 주는 거 봤지? 느낌 왔다. 믿고 맡기세요, 대포. <laughs> 전설 여포, 아니 장마다 계속 나오는데요? 제가 했던 삼국지 게임 중에서 제일 잘 나옵니다. 황홀영웅 잘 나오는데 은근 생각해보니까 초선이 쉽지가 않네. 손상향, 그러니까 여장부가 쉽지가 않네. 저희 대장부 선생님들은 정말 잘 나오는데 손책이나 여장부가 쉽지가 않네. 어? 라고 말하기 무섭게 초선 조각. 봐봐, 한 장짜리가 쉽지가 않다니까, 초선이. 역시 미인은 얻기 힘든 법. 전설이 매번 나와. 조각이라서 그렇지. <laughs> 게임과 뽑기는 여러분들, 저 이렇게 게임 이름대로 만들어 놓은 뽑기는 진짜 처음 봤습니다. 이거 여러분들 이색적이지 않습니까? 뽑기를 이렇게 불필요한 그 건더기, 시간 낭비, 뽑기마저도 우린 가속 때려버리겠다. 신개념이야. 뽑기마저도 지금 가속을 때려놨어. 연출 화려하고 이제 뽑기 할 때 시간 괜시리 오래 걸리고, 아, 나 진짜 이거 빨리 뽑고 스피드하게 전쟁 나가야 되는데 약간 이런 불필요한 것들, 효과, 이펙트 싹 다 생략 때려버리고 스피드 있게, 템포 있게, 뽑기마저도 <laughs> 템포 있게. 질풍삼국 하루 지금 다운로드, 다운로드, 다운로드. 아, 나 왜 여포가 잘 나온지 알겠다. 초선이라서. <laughs> 질풍삼국도 인정했잖아. 지금 봤지? 초선 나온 거 봤지? 내 말이 맞다는 거지. 지금 초선 나온 거 봤지? 초선 조각 2개 이런 거만 집중하지 마시고요. 기가 막혀. 요 관우에다가 숙명해 보이면 요렇게 관우 문추 숙명 활성화시켰고 인연 장비랑 또 도원결의 바로 활성화합니다. 이러면 더 강력해진 장수를 만날 수 있는 거죠. 알량도 하고 초선 바로 활성화합니다. 질풍삼국 지금 다운로드. 자, 지금 제가 위나라거든요. 가자. 어디로 가? 촉으로 가? 지금 옆에 촉이랑 촉으로 갈까? 우로 갈까? 촉으로 가겠습니다. 네. 자, 관우랑 여포. 뭐야, 강목 순찰을 돌아야 되는데? 19분. 19분? 아, 컵라면 올리고 올게. 19분? 19분 걸린다고 합니다. 그럼 이 타이밍에 라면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놓고 계속 게임을. 오, 맛있겠다. 자, 얹어놓고. 아직도 11분 50초? 와, 초고속. 딱 라면 타이밍에 맞춰서 3분으로 맞춰줬습니다. 잠시만. 잘못 눌렀다. 잘못 눌렀다. 너무 빨리, <laughs> 너무 빨리 되고 있어. 아, 근데 사실 꼬들꼬들하게 먹어야 맛있긴 해요. 요걸로 딱 맞춰서 갑니다. 와, 타이머. 질풍삼국 타이머 너무 좋았다. 지금 얘네 두 대 왔어. 딱 3분이야, 지금. 오케이. 바로 라면 먹으면서 이제 플레이해. 행공 가속 카드를 사용해서 즉시 가속. 가속 시간이네. 라면 완성. 오케이. 이제는 세로로 라면을 먹으면서, 오, 3분 완성. 오케이. 질풍삼국 하면서 먹어야 돼.
행복 가족, 행복 가족. 이게 행복이지. 이곳이 바로 질풍삼국입니다, 여러분들. 진짜 여러분들도 질풍삼국 하면서 컵라면 먹는 이 재미를 꼭 아셨으면 좋겠는데요. 질풍삼국 갓게임이네. 오케이, 오케이. 다시 가로.
질풍삼국 지금 다운로드.
30레벨요. 30레벨이 아니라서 까였어, 지금? 관사 등급을 높여야 다시 레벨업 할 수 있대. 관사? 오케이. 레벨 8까지 관사 레벨업 하고. 야, 질풍삼국 약간 내 전쟁 본능 나오게 만드네. 무슨 마을 내정을 다지며 전쟁 본능 나오게 만드냐 말이야. 아, 나 진짜 필 받았어요, 지금. 지금 머릿속에 지금 전략적으로 어떻게 하면 지금 천통할까 지금 머릿속에 지금 절대 당한 게 아니고 느낌 왔습니다. 오! 역시 여폰 조선조합으로는 바로 one kill 보이시죠, 지금? 협공 봤지, 지금? 탁, 애들 그냥 바로 탁. 와, 이게 바로 협공입니다. 이게 바로 조합의 전투.
질풍삼국 지금 다운로드! 윤서가 질풍삼국 코드를 준비했어요. YUNSEO777을 입력하시고 질풍삼국 더 재밌게 즐겨봐요. 또한 각종 오픈 이벤트가 게임과 공식 카페에서 진행되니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오늘 윤서가 플레이한 질풍삼국! 여러분들도 다운로드 함께 해봐요.